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오 절, 마태복음 오 장 오 절 온유한 자에 대한 말씀인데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예, 온유한 자라고 하는 뜻은 헬라어로 보면 오히 프라에이스라는 말인데 대인관계에서 쓰는 말입니다. 오히 프라에이스라는 원어로 보면 남에게 온화하고 부드러우며 허세를 부리지 않는다. 그러니까 남에게 온화하고 부드럽고 허세를 부리지 않는, 어떤 경우에도 화를 내지 않고 온화하고 부드러운 사람. 이 불같은 성격이 훈련되어져서 길이 참는 마음의 태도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원래부터 이렇게 온화한 성격은 아니었고요. 원래는 좀 불같은 데도 있고 화도 잘 내고 그런 성격인데 훈련되어지고 어, 은혜로 이렇게 참는, 그래서 온유하게 된 그런 상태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마치 야생마를 막 야생마가 막 뛰어다니는 야생마를 붙잡아 가지고 그것을 잡아다가 집에서 막 훈련시키고 해서 길을 들여가지고 말을 잘 듣도록, 그럴 때 쓰는 말이 오이 프라에이스 그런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온유라고 하는 성, 성품은 그냥 뭐 태어날 때부터 갖는 선천적인 건 아니고요. 하나님께 훈련되어져서 길이 참는 그런 성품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다음에 히브리어로 나오는 언어도 있는데요. 히브리어는 아나우라고 하는 뜻인데, 이 아나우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나오는 단어입니다. 아나우. 이것도 히브리어로, 아까는 헬라어인데 이건 히브리어인데요. 자신은 피조물이며 하나님은 창조주의 관계를 인정하는, 아, 나는 피조물이다. 하나님께서 흙으로 만드셔서 만드신 피조물이고 나의 창조주는 따로 있다. 이걸 분명히 알고 인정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자신은 하나님의 비천한 종이기 때문에 그분 뜻에 온전히 순종하겠다, 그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하나님 창조주고 나는 피조물이니까 그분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고 따라가겠다는, 종에 불과하고 노예에 불과하니까 그분에 완전하게 순종하겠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말이 아나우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 온유한 사람이 사람들에게 가지는 태도, 어, 이 말을 잘 이제 풀어서 말해보면, 성경이 말하고 있는 걸 풀어보면, 온유한 사람이 사람들에게 가지는 태도가 어떤 상황에도 분을 자제하고 남에게 표출하지 않는 것입니다. 뭐 분 잘 내는 분도 계시고, 또 이제 불 같은 분도 계시고, 또 뭐 속으로 꽁해서 막 나중에까지 이렇게 뒤끝이 큰 분도 있잖아요. 그런데 어떤 상황에도 분을 자제하고 남에게 표출하지 않는 사람, 남을 불안하게 하거나 당황하게 하지 않고 평안을 심어주는 사람, 누구한테만 가면 그냥 평안해요. 이분이 절대 화낼 것 같지 않고, 이분한테 가면 내가 어떤 말을 해도 그냥 나를 불안하게 하거나 당황하게 하지 않고 평안하게 해주는 사람, 그런 분들이 있잖아요. 그죠? 여러분이 보면 누구한테 가면 좀 조심스럽고, 누구한테 가면은 또 이렇게 마음이 평안해지고, 이분들의 성품이 이제 온유한 사람이 있어요. 이런 사람을 이제 온유한 사람에게 대한 태도고, 하나님께 가지는 태도도 있는데요. 온유한 자는 자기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 뜻을 순종하는 사람. 자기 생각들이 다 있잖아요. 자기 경험도 있고 자기 생각도 있지만 자기 뜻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 뜻이라면, 하나님 말씀이라면 순종하겠습니다 하는 그런 태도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온유한 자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인내하며 기다리는 것이에요. 지금은 어려운 상황이고 지금은 힘든 상황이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합력해서 선을 이루신다는 그 말씀을 믿고 인내하면서 기다리는 거예요. 지금 사업이 안 돼도 하나님 뜻에 맡기고 인내하며 기다리고, 또 지금은 막 이렇게 남편이 예수 안 믿고 힘들어도 하나님의 약속 믿고 인내하며 기다리고, 우리 자녀가 좀 우리를 힘들게 하고 실망시켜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믿고 기대하며 인내하며 기다리는 것, 이것도 온유한, 온유한 성품이 가진 그런 태도입니다. 온유한 자는 소망하는 자다, 이렇게 시편에서 말씀해 주고 있는데요. 이 시편, 원래 예수님께서 이 온유한 자는 복이 있지 땅을 차지하리로다, 땅을 기업으로 받으리라고 하는 말은 이 시편에, 시편 삼십칠 편에 있는 말씀을 가져온 거예요. 이 시편 삼십칠 편은 다윗이 진 시인데요. 어느 때 진 거냐면 다윗이 아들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켜서, 그죠?
압사의 죽을 놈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켜가지고는 다윗이 도망가는, 막 도망가는데 시므이라는 사람이 막 욕을 해요. 시, 시므이가 친척이거든요. 그런데 다윗을 막 욕을 하는 거예요. 욕을 하고 막 비난을 하는 그런 상황에서 이제 부하들이 시므이를 저거 쫓아가서 죽여버릴까요? 그러니까 다윗이 말리죠. 저것도 다 하나님의 뜻이다. 하나님께서 시므이를 통해서 나를 이렇게 내 잘못, 과거의 잘못을 보시고 이렇게 나를 책망하시는 거라고 생각한다. 그냥 놔둬라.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또 회복시켜 줄 것이다. 이런 말씀을 다윗이 했는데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기, 이렇게 내가 쫓겨가는 것도 자기 잘못이고, 저렇게 시므이가 자기를 욕을 하는 것도 다 내 잘못 때문에 하나님께서 저런 사람 시켜서 이렇게 나를 힘들게 하시고 연단하신다, 이렇게 믿는 거죠. 그래서 그리고 난 지은 시가 시편 삼십칠 편이에요. 그래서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여호와를 소망하면 지금은 상황이 어렵고 쫓겨나가지만 하나님 신뢰하고, 지금은 압살롬에게 쫓겨가지고 막 죽을지 살지도 모르는 그런 상황이지만 하나님께 소망, 하나님께 맡기고 소망하고 그런 사람은 다시 땅을 회복할 수 있다. 다시 땅을 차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십칠 편 십일 절에 보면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 온유한 자라고 하는 뜻은 여호와께 소망을 두는 자라는 뜻과 같은 의미를 갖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은 아무리 힘들고 아무리 어렵고 눈앞이 앞이 안 보이고 상황이 안 보여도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그냥 막연하게 소망을 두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분이 계시기 때문에 그분이 도와주시면은, 그분이 역사하시면은 반드시 회복될 것이라고 하는 그런 기대감을 가지는 것, 이게 이제 온유한 자의 뜻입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온유한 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세요. 얼마나 사랑하시면 자기 독생자 예수까지 주시면 우리를 사랑하시겠어요? 그런 분이 왜 우리를 회복시키지 않으시겠어요? 지금 막 소망이 안 보이고 답답하고 정말 지금 코로나 때문에 상황들이 다 안 좋잖아요. 그렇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다시 땅을 차지하게 할 줄로 믿습니다. 회복하게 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네, 옆에 사람한테 하나님께 소망을 가집시다. 하나님 보고 소망을 가집시다. 왜 소망이 안 돼? 이렇게 말을 안 해. 하나님께 소망을 두셔야 돼. 할렐루야. 하나님 좋으신 분인 줄로 믿습니다.
그럼 온유는 어떻게 소유하지? 우리 온유한 성품 그럼 나도 갖고 싶다. 그런 성품 나도 갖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소유할 수 있나요? 우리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 말씀 가지겠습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에 쉼을 얻으리니. 온유하신 분이 대표적인 분이 예수님이거든요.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에 쉼을 얻으니. 온유함을 얻으려면 예수님께 배워라. 그렇게 내게 배우라. 그렇게. 내가 온유한 성품을 배우려면 예수님께 배울 수 있다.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래서 온유하신 예수님 말씀을 항상 마음에 암송하고 순종하셔야 돼요. 항상 예수님 말씀 기억하고 말씀을 순종하죠. 하나님 말씀, 예수님 말씀을 항상 마음에 암송하고 다니면서 순종하셔야 돼요. 어느 상황이든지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말씀 암송하고, 정말 화가 나려고 하는 상황에서도 말씀 암송하고, 아, 우리 주님은 온유하고 겸손하신 분이다. 그 말씀 암송하면서요, 우리가 거기에 순종하셔야 돼요. 그리고 온유하고 겸손하신 예수님께 항상 물어보고 결재를 받으셔야 돼요. 우리가 주님께 받으세요. 어떤 상황이 오면 예수님께 물어봐야 돼요. 우리 남편이 나를 힘들게 하고 열받게 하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러면 다 불쌍한 사람이다. 다 오죽하면 얼마나 사회에서 스트레스 받았으면 저렇게 했냐. 다 이해해줘라. 안아주고 기도해줘라. 애가 막 짜증을 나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나도 화가 나, 화가 막 이렇게 올라와도 주님께 물어보셔야 돼요. 주님께 물어보면 뭐라고 그럴까요? 애가 얼마나 힘들면 저러겠냐. 가서 기도해줘라. 그러지 않겠어요? 그냥 안고 기도해주면요, 모든 게 다 잠잠해지는 거예요. 근데 이제 내가 또 화를 내면 이게 또 이 차전, 삼 차전으로 가가지고 며칠씩 가는 거예요. 얼마나 힘들겠어요. 여러분이 집안의 가장이에요. 믿음이 좋은 사람이 믿음의 가장이에요. 여러분 가장들이 잘하셔야 돼요. 믿음의 가장들이 온유한 마음을 가지시고 사람들을 품으셔야 돼요. 가족도 품고 세론도 품고 이웃도 품고, 그럴 때 하나님이 땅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께 배울 수 있어요. 두 번째는 성령이 충만해지면 온유해지는 것이에요. 이 온유는 성령의 열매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성령이 충만해지면요, 온유의 열매가, 온유의 성품이 그냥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온유를, 온유의 성품을 가지려면 성령 충만하시면 돼요. 우리가 성령 충만 놓치지 마셔야 돼요. 그래 철야기도 같은 데 가서 막 기도하시고 수요예배도 꼭 참석하시고 주일예배도 참석하시고 항상 어머니 기도도 참석하시고 또 우리가 예배 전 이십 분 전 기도 참석하시고 자꾸 이렇게 성령 충만하셔서 또 큐티도 하시고 암송도 하시고 하셔서 성령 충만해지면 이런 성령의 열매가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야. 우리 기질이 잘 안 변해요. 그래요. 기질이 잘, 하나님이 이렇게 태어날 때 기질을 주셨어. 기질이 잘 안 변해서 누가 기질을 자꾸 건드리면 이게 온유해지지 않을 수 있어요. 또 우리가 자꾸 하나님, 우리 하나님 자녀잖아요. 하나님 자녀답게 성령 충만받고 말씀 암송하고 주님한테 결제받고 해서 이거를 막 길을 들여야 돼요. 내 성, 기질을 길을 들여가지고 온유한 성품을 만드셔야 돼요. 그러면 온유한 자는 땅을 차지하는 거야. 할렐루야. 자, 온유한 자는 복을 얻는데요. 온유한 자는 복을 얻으리라, 땅을 기업으로 받으리라. 이 땅이란 말이 무슨 말일까요? 땅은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첫째는, 첫째 일차적 의미는 천국을 소유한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시편 삼십칠 편에 있는 걸 주님이 가져오셔서 쓰셨다고 말씀인데요. 그 시편 삼십칠 편에 나오는 땅을 차지하는 가나안 땅을 말하는데요. 천국을 소유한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를 피조물로 인정하고 그분의 뜻에 잘 순종, 그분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십자가의 복음을 받아들이고 말씀에 순종하면 우리는 천국의 땅을 차지하는 줄로 믿습니다. 천국에 들어가는 줄로 믿습니다. 하늘나라 우리가 들어갈 줄로 믿습니다. 막 고집세고 복음 안 받아들이고 거부하면 하나님 천국에 들어갈 수 없죠. 그죠? 그렇죠. 우리가 말씀에 순종, 아, 하나님 정말 살아계시고 나는 피조물이고 내가 그분의 말씀에 순종해야지. 겸허한 사람은 복음을 받아들이고 주님을 영접하면 우리는 하늘의 땅을 차지할 줄로 믿습니다. 이 두 번째 의미가 있는데요. 두 번째 의미는 세상의 주도권을 획득한다. 세상을 소유한다. 세상을 얻는다. 주도권을 기업으로 주신다. 그런 말씀을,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온유한 사람이 세상을 차지하는 이유가 있어요. 온유한 사람들이 세상의 주도권을 갖게 되는데요. 그것을 기업으로 주시겠다고 하나님 약속하셨어요. 온유한 사람들은 사람들이 좋아하고 좋은 관계를 맺고 싶어 합니다. 그러니까 온유한 사람들은 사람들을 얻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가진 것도 얻게 되는 거죠. 그죠? 사람을 얻게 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여러분도 친구 사귀면 온유한 사람 사귀고 싶잖아요.
여러분, 셀리더 누가 하고 싶어요? 온유한 사람이 셀리더 하면 좋겠잖아요. 저희도 막 어느 셀로 가고 싶어요. 그러면 누구한테 가고 싶어요? 그런 분도 있어요. 우리 교회에서 물어본 거 아니고 저쪽 교회에서 물어봤는데, 집사님 어느 셀에 넣어줄까? 그러면 이분한테 가고 싶어. 이분이 너무 성품이 온유하고 좋으세요. 전에 교회에 있을 때 인하대학교 학장도 하시고 똑똑하신 분, 강의도 잘하고 서울대에도 강, 강의 나가신 분인데 서울대에서 강의하면 그냥 강의실 꽉 찬대요. 대단한 실력가예요. 그런데 교회에서 이제 장로를 뽑는데 그분이 장로가 그렇게 되고 싶어 하셔가지고 선거운동도 많이 하셨어. 선거운동도 많이 하셨는데 투표할 때마다 지금도 안 됐어. 내가 나온 지 십 년이 넘어도 지금도 안 됐어. 그래서 그분이 실력도 있고 굉장히 어, 사회적인 그런 명성도 있는데 성품이 좀 안 좋으세요. 온유하지가 않으세요. 주일학교 부장시켰는데 전도사님하고 싸우고 선생님들하고 싸우고 막 이래가지고 이렇게 한번 막 폭발하면요, 그게 한 오 년씩 가는 거야. 일 년에 한 오 년마다 한 번씩만 폭발하면요, 그분 이미지가 다 흐려지는 거예요. 온유하지 않으니까 사람들이 안 뽑아. 사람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내 사람 될 사람들인데 왕 이분이 굉장히 명성도 있고 막 똑똑하니까 사람들이 모였다가 한번 화 한번 내니까 그냥 사람이 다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인심이 다 떠나는 거예요. 온유한 사람들은요, 사람이 모이는 거예요. 사람이 모이고 좋은 관계를 갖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을 얻, 사람을 얻으면 많은 걸 얻게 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직장에서도 마찬가지고 교회에서도 마찬가지고 사람을 얻는 거예요. 사람을 얻게 되고 사람들이 얻은 것이 들어오는 거죠. 다 좋은 사람. 사람을 얻으면요, 다른 걸 다 얻는 거예요. 모든 건요, 사람을 통해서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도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사람을 잃어버리면 아니에요. 내가 화내면요, 가족을 잃어버리는 거야. 내가 분노하면요, 가족을 잃어버리는 거야. 교회에서 분노하면요, 셀원들 잃어버리는 거고 사람들 잃어버리는 거야. 몇 사람 안 남아요. 우리가 온유한 사람, 어떤 게도 참고 평안을 심어주고 막 누구만 생각하면 너무 기분이 좋아. 그분하고 얘기하고 싶고 막 고민 털어놓고 싶고 이런 사람들 있잖아. 이런 사람은 사람을 얻는 거예요. 사람을 얻으면요, 다른 것도 다 얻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온유한 사람이 세상을 차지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온유한 사람들이 세상을 차지한 이유는 하나님이 온유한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하나님 모세같이 온유한 사람, 예수님 같은 분, 하나님은 온유한 사람을 사용하시고 온유한 사람과 동행하세요. 하나님 오늘 말씀하셨는데 막 고집부리고 자기 생각대로 행동하고 자기 생각대로 막 해버리면 하나님 그런 사람 쓰실 수 없잖아요. 당신은 창조주십니다. 나는 피조물, 나는 종입니다. 당신은 주님이십니다. 나는 종입니다. 이런 겸손한 마음 가지고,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 가지고 그분의 뜻에 순복하고 또 어려움이 있어도 끝까지 참고 인내하고 그리고 기다리는 사람, 이런 사람을 하나님 사용하시지 않겠어요? 온유한 사람을 사용하시는 거예요. 마가도, 마가도 처음에 바나바와 바울과 선교여행 갔다가 중간에 돌아오잖아요. 힘드니까 돌아오버려요. 참고 인내하고 기다려야 되는데 중간에 돌아와 버리잖아요. 그러니까 바울이 안 데려가려고 그러잖아요. 다음에 갈 때, 이 차 여행 갈 때 바나바하고 싸워요. 바나바는 자기 조카니까 데려갑시다. 그러니까 바울은 아, 이렇게 돌아오는 애를 데려가면 어떡하냐고 둘이 싸워가지고 그때 바나바하고 바로 헤어져 버리고 영영이 헤어져 버렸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인내하지 못하고 끝까지 순종하지 못하면 하나님 사용하기 어려운 거예요. 하나님이 온유한 자를 사용하시고 온유한 자 동행하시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 온유한 사람에게 사람들을 맡기시는 거예요. 온유한 사람들에게 셀도 맡기고, 온유한 사람들에게 교구도 맡기고, 온유한 사람의 세상 사람도 맡기고 세상을 맡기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로 만들어가기 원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축복, 하나님이 사용하시고 하나님이 동행하시고 하나님 축복하시고 사람들이 좋아하니까 세상을 얻는 거예요. 온유한 자가 땅을 차지한다는 말은 온유한 자가 세상을 얻는 것이죠. 사람들을 얻고 세상을 얻는 것이에요. 그런 사람이 점점 높아지시고요. 온유해가지고 이렇게 사람들이 너무 물러, 물러 보이고 사람들이 무시하지 않을까 이렇게 하는, 그렇지 않아요. 세상은 그런 게 아니에요. 온유한 자가 더 높아지고 온유한 자를 높여주시는 거예요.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막 강해 보이고 그러면요, 아무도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 온유하고 겸손한 사람, 약간은 착하고 좋은 사람, 이런 사람 하나님께서 들어, 점점 들어쓰시고요. 이 사람이 그냥 바보 같아서 온유한 게 아니에요. 얼마든지 화낼 수 있고요. 얼마든지 똑똑한 사람이지만 하나님께 길들여져 가지고, 마치 말이 길들여, 야생마가 길들여진 것처럼 길들여져 가지고요, 인내하고 참고 겸손하고 남을 온유한 마음으로 따뜻한 심령으로 안정을 주는 사람, 하나님 이런 사람을 들어쓰시고 사용하시기 때문에 이런 사람이 땅을 얻는 거예요. 할렐루야.
온유한 사람 모세 보세요. 모세. 이 사람은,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과 더하더라. 예수님, 모세가 온유한 사람이라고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죠. 막 이, 이 세상, 이 지구상에 온, 이렇게 모세처럼 온유한 자가 없다. 모세가 온유한 자가 아니었어요. 그죠? 젊었을 때 보면 막 사십 대 때 보면 막 칼을 가지고 애굽 사람을 쳐서 죽일 정도, 살인할 정도로 굉장히 성격이 급한 사람인데요. 하나님께서 훈련시키시고 길들여져 가지고는 온유한 사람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이 온유한 사람에게 이스라엘 백성을 맡기시는 거예요. 나라의 통치자가 되고 민족의 통치자가 되는 거죠. 온유한 사람은 하나님 자꾸 사람을 맡기시는 거예요. 세상을 맡기시고 사람을 맡겨서 통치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온유한 사람의 대표는 예수님이시죠. 그죠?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해. 내게 배우라. 예수님은 온유와 겸손으로 세상 사람을 다 얻었어요. 지금 예수님 때문에 다 사람들이 달라지고 변화가 일어나고, 예수님 때문에 순교도 하고, 예수님 때문에 선교도 나가고, 예수님 때문에 막 목숨 바치고, 예수님께 온전히 순종하고 복종하잖아요. 예수님 그걸 강압적으로 하신 분이 아니에요. 칼로 하신 분이 아니세요. 기, 기적으로 하신 분이 아니시죠. 온유와 겸손으로 사람을 얻으시고 세상을 얻으시고요, 세상을 통치하신 분이 우리 예수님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온유한 자를 들어쓰시고 온유한 자를 축복하시고 온유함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를 만들어 가신 줄로 믿습니다. 온유한 자는 땅을 차지한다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시편 삼십칠 편 십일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온유한 자들은 세상을 차지하는 거예요. 천국도 차지하지만 세상도 차지하고 화평으로 다 온유하니까 화평하게 지내잖아요. 풍성한 화평으로 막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온유한 성품을 가진 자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들이 온유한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 온유의 성품을 놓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예, 결론을 맺기 원합니다. 온유한 자는 자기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 뜻에 순종하는 사람이에요. 온유한 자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인내하며 기다리는 거예요. 하나님께 소망을 둔 자가 온유한 자라고 했죠. 내가 지금은 힘들고 지금은 어렵고 지금은 앞이 보이지 않지만 우리 또 남편이, 우리 자녀가, 우리 부모님이 정말 우리가 앞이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의 약속 말씀 믿고 인내하며 기다리는, 때를 기다리는. 우리 세론이 저렇게 어, 정말 다시 어렵고 변화시키기 어렵고 같지만 때를 믿고 기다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약속 믿고 바꾸실 것을 믿고 기다릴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온유한 사람이 사람들에게 가지는 태도는 어떤 상황에도 분을 내지 않는 것입니다. 남에게 표출하지 않는 것이에요. 내 속에 기질이 있어요. 그런 기질이 있지만 절대로 그것을 하나님의 은혜로 또 말씀 붙잡고 성령께 물어보고 항상 그걸 자제하고 남에게 표출하지 않고 남을 불안하게 하거나 당황하게 하거나 막 누구만 나타나면 그냥 어떤 아빠만 나타나면 그냥 불안해가지고 애들이 다 방으로 들어가 버리고 막 문 잠그고 들어가고 그러면 다 자녀를 잃어버리는 거잖아요. 우리를 불안하게 하지 않고 당황하게 하지 않고 평안을 심어주는 거예요. 이 교회 리더십, 그리스도의 리더십은 온유의 리더십이에요. 세상 리더십은 막 권위 가지고 막 힘을 가지고 하는 세상 리더십, 그건 사탄이 주는 리더십이죠. 하나님이 주신 리더십은 온유의 리더십이에요. 불안해하지 않거나 당황하지 않고 평안을 심어주는 사람이 온유한 사람이에요. 온유한 자는 복을 받는데 어떤 복을 받습니까? 땅을 기업으로 받게 되는 것입니다. 땅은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하나는 일차적인 의미는 천국을 소유하는, 천국의 땅을 소유하는, 하늘나라 땅을 소유하는 것입니다. 내가 피조물로 인정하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고 믿을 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믿고 받아들일 때 우리 천국의 땅을 소유하게 되고요. 이차적인 의미는 세상의 주도권을 획득하는 것입니다. 세상을 얻는 거예요. 사람을 얻고요, 물질을 얻고요, 권세를 얻고 명예를 얻는 거예요. 온유한 자가 하나님 온유한 자를 자꾸 높여주십니다. 이런 사람이 기업을 얻게 되는 거예요. 사람을 얻고요. 그러다 보면 땅도 얻는 거죠. 물질도 얻게 되고요. 명예도 얻게 되고 하나님께서 기업으로 부어주시고 이런 사람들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 가시고 하나님 나라를 건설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종들이 온유함 성품을 소유하셔서요, 하나님의 복을 받는 땅을 기업으로 얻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